안식의 날.
사람이 많으면 행복. 저희를 위해 앞길을 밝혀.
달이 비춘 진리, 달이 비춘 진리.
이성을 잃은 건가? <laughs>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다들 기다린다고. 우리 너무 좋아. 이 희미한 빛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장생의 몸을 치유할 필요 없어. 달빛을 검으로.
평온이 다가왔도다.
피할 수 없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미래는 찬란할 거예요.
시련을 받아들이죠. 미의 훈장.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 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 온기를 전해줄게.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햇볕을 쬐어요.
아, 시련을 받아들이죠.
만물을 비추리!
보잘것없. 영광을 보시죠. 결투를 시작하죠.
고통이여 떠나라.
시련을 받아들이죠.
다들 기다린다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시련을 받아들이죠. 아! 시련을 받아들이죠. 충성맹세! 전력을 다하세요!
평온이 다가왔도다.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만물을 비추리!
필사적.
흠, 기시감이.
저희를 위해 사람이 많으면 이성을 잃은 건가? 햇볕을 쬐어요.
부질없어.
부디 이 희미한 빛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흐름은 정해졌다. 기안의 파멸! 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만 초대할 수는 있지. 기안의 파멸!
우리 얕보면 다쳐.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오겠지.
날 막다니. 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만 초대할 수는 있지.
미래는 찬란할 거예요.
좋아, 나 기안의 파멸!
내가 나설게.
좋아, 나쁘지 않아. 기안의 파멸! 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만 초대할 수는 있지.
부디 이 희미한 빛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좋아, 나쁘지 않아. 기안의 파멸! 대용해주지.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부족해.
소리를 막아야 해요.
죽음이 다가온다. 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만 초대할 수는 있지. 좋아, 나쁘지 않군.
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 술래잡기 놀이 시작! 털이 쭉 뺐어네. 우리 그냥 돌아갈까?
오늘 좀 시험해볼까?
완벽한 역전 격파. 도망은 못 가지. 좀 까다롭네. 자극 좀 줘봐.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전투를 최적화해. 이 배속이 이거야? 날 찾아! 이리 온!
아. 주사위는 던져져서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날 좀 재밌게 해줄래? 자극 좀 줘봐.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도망은 못 가지. 다 내놔!
올인!
자극 좀 줘봐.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 이 배속이 이거야? 알았어.
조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한판 놀아보자고. 마음껏 써.
출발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살살해. 일찍 퇴근해야 하니까. 응, 저기도 추가됐어. 야우! 소꿉장난은 이제 끝났어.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 <laughs> 속았지? 자극 좀 줘봐. 날 찾아!
올인!
나한테서 득 좀 보게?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 이 배속이 이거야?
소원을 빌어봐. 끊임없는 여우. 아플까나? 끝나지 않아. 잘 알았어. 헛! 야! 연구할 만해. 하, 제대로 서 있어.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무서워요.
도망치지 마.
목숨을 지켜줘.
운명의 인도에 감사를. 애군의 맹세, 진정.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숨 쉬는 느낌. 제대로 서 있어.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그럴듯하네. 아예 다 죽여줄게. 기억은 늘 변하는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해야. 아름다운 시절은 끝이 있는 법. 작별할 시간이야. 본질은 한결같지. 삶 속에 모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진정해. 불길의 상징. 제대로 서 있어. 숨 쉬는 느낌 기억해둬. 진정해.
전투 방해가 될 텐데.
무엇을 하고 싶어? 애군의 맹세.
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아름다운 시절은 끝이 있는 작별할 시간이야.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아예 다 죽여줄게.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 끝나지 않아. 제대로 서 있어.